안녕하세요. 보배드림 읽어드리는 이아나입니다. 오늘은 사이다입니다. 무개념 주차에게 참교육을 시전한 아주 사이다 사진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사진부터 함께 하실 텐데요. 짜잔. 와. 와. 이거 어떻게 주차한 거지? 이거 여러분 사고 사진 아닙니다. 무개념 주차에게 참교육을 시전하고자 너 오늘 한번 당해봐라. 너 내 차 안 긁고 뺄 수 있으면 빼봐라. 라고 어마어마한 주차를 시전한 사진인데요. 또 다른 사진 보여드릴게요. 짠. 그러니까 지금 이 사진으로만 보면 아우디 차량이요, 주차선을 넘어와서 주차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야, 우와! <laughs> 결정적으로 이 기아차 타이어 틀어놓은 각도 보실래요? 와, 어마어마하네요. 자, 보배드림에 올라온 사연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병원 갔다 오는 길 진짜 주옥 같은 주차 꼬라지를 보고 아픈데도 화가 났어요. 결국 지하 주차장 갔다가 아, 계속 생각나는 거예요. 그 무개념 주차 차량이요. 그래서 일 센티미터의 차이로 주차를 해드렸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길에 이 아줌마 상습범이라서 얼굴을 기억해놨거든요. 아무튼 그 아주머니하고 마주친 순간 제가 화가 나서 한마디 했어요. 아, 주차를 또 저렇게 하셨네요? 그랬더니 그 아줌마 말, 근데요, 뭐요? 아니, 저 되게 어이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아줌마 정상이 아니구나 라고 똑같이 개소리 시전했어요. 그리고 아줌마 나가서 밖에 한번 보세요. 이렇게 친절하게 주차 상태를 보여드렸어요. 그랬더니 그 아주머니가 아니 지금 어쩌자고 이러시는 건데요. 아니 내가 뭘 잘못했다고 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 아줌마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게 잘못이라고요. 빼! 그래서 그 아주머니가 경찰을 부르길래 저도 불렀습니다. 경찰들이 와서 하는 말이 저기 혹시 이거 차 부딪힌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답했어요. 네! 아닙니다. 확인 한번 해주세요. 경찰들도 유심히 보더니 야, 이거 어떻게 주차한 거냐고 감탄을 세 번이나 하십니다. 대체 직업이 뭐냐고 물어보고 아 레카 아니냐고 물어보길래 저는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기업 엘지 임직원입니다 라고 소신발언 해드렸어요. 아니 자꾸 경찰들이 운전 쪽으로 뭐 하신 일 없냐고 묻길래 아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 이거 처리부터 해주세요. 추워요. 라고 대답했어요. 야, 주차 신입니다. 어마어마하네요. 그랬더니 경찰 왈 아, 이거는요 저희가 관여할 일이 아닙니다. 해드릴 게 없어요. 접촉 사고가 일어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파트 직원들을 불렀습니다. 직원 왈 여기요! 아우디 차주 누구예요?
여기까지 듣고 경찰이랑 이야기 도중에 갑자기 옆에서 아줌마랑 아파트 직원이랑 큰 소리로 싸움이 난 거예요. 들으나 마나 또 아주머니가 개소리 시전한 것 같더라고요. 일단 싸움 말리고요. 할 말 없어서 올라갔어요. 그랬더니 그 아주머니가 그제서야 경찰한테 아우 나 차 못 빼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이 아, 젊은 친구 서로 좋게 좋게 하고요. 이거 차 좀 빼줍시다. 아주머니가 차 빼다가 접촉이라도 생기면 어떡하게요. 자, 지금 주차장이고 아우디가 주차 라인을 넘겨서 주차를 한 상황인데다가 주차장이 심지어 텅텅 비어있는데 이런 멍멍이 같은 주차를 했어요. 아우, 욕할 뻔했네. 멍멍이 같은 주차를 했는데 이 아주머니가 상습범이래요. 그래서 이제 이 기아차 차주가 어, 참교육을 시전을 한 건데, 만약에 이렇게 해서 아주머니가 차를 빼다가 차를 긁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조금 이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백 퍼센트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이게 뺄 수가 없는 게 각도가, 타이어가 이러면 아우디가 앞으로도 못 나가고 뒤로도 못 나가요. 뒤 상황은 어떠냐고요? 이 상황이에요. 휀다끼리 지금 뽀뽀하기 일보 직전이라서 이건 뭐 아우디가 옆에 기아차가 타이어를 이렇게 틀어주지 않는 이상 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후진으로도 못 빼요. 왜냐면 타이어를 틀을 수가 없어요. 지금 휀더끼리 붙어 있어서 아우디가 타이어를 틀을 수가 없어. 봐봐. 자, 그랬더니 이제 글쓴이가 뭐라고 했냐면, 아, 사고 나면요, 제 차 똥차라서요. 보험 처리받고 수리하면 돼요. 이거 이 아줌마 주차 때문에 얼굴 붉힌 게 한두 번이 아니라서요. 저 못 참겠어요. 아니면 아주머니 고개 숙여서 사과하세요. 그제서야 이 아주머니께서 죄송하다고 차 좀 빼달라고 하길래, 아니요, 저 말고요. 여기 직원들한테 사과하세요. 저는 사과받을 짓 안 했어요. 아줌마 주차 그렇게 했다고 보복한 건 전데 왜 제가 사과를 받아요? 그리고요, 나가시면서 직원분들한테 꼭 사과하고 가세요. 마지막입니다. 이거 사과 안 하면 그때는 양쪽으로 막을 거예요. 사건은 뭐 대충 이렇습니다. 이 아주머니가 장애인 주차구역에도 한두 번 아니고요. 벌금, 누가 장애인 주차구역에 이 아주머니가 주차를 하니까 그걸 누가 신고를 했는데 벌금 날라온 거 가지고 관리실 가서 찾아가서 따지고 난리를 쳐가지고 제가 이 아주머니를 곱게 볼 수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물론 이 아주머니도 마지막엔 해탈했는지 진심으로 사과를 하더라고요. 네, 저도 병신 맞습니다. 모처럼 회사에서 겨울방학 줬는데 일이나 만들고 있고 와이프는 위에서 빨리 올라오라고 괜히 엮이지 말라고 하는데 사실 저 같은 또라이 없으면 여기 아파트 주차, 주차선 다 지워버려야 돼요. 정상적인 인간이 몇 없다고요. 참고로 제가 전에 작성한 글에서의 카니발 아저씨는요, 아주 아주 주차를 예쁘게 합니다. 이 사람이 이전에 카니발 아저씨한테도, 이 아파트 주민인 카니발 아저씨한테도 주차 참교육을 시전하고 한번 글을 올렸었거든요. 이분은 제가 볼 때는 운전 능력 시험 보면 진짜 백 점 맞을 뿐이에요. 어떻게 저렇게 주차를 했지?
연말연시 보배 형님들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저는 감기 때문에 고생 중입니다. 그리고요, 저도 주차 참교육 시전하, 시전하느라 선을 반 정도 밟았습니다만 죄송합니다. 앞으로 조금 더 발전한 기술로 시선 불편하시지 않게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 아버지도 보배를 하시거든요. 제 아버지께서 글 보시고 저를 욕하셨어요. 네 앞가림이나 하라고요. 네, 맞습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추운데 효도 못해드려도 항상 죄송합니다. 요즘 여러분 보배드림이 어, 그 성남 어린이집 사건이라던가 화순 주차 사건이라던가 이러면서 단체 행동을 하면서 좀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져가지고요. 요즘 보배드림을 보는 아내들이 그렇게 늘어났어요. 그래가지고 막 아내가 뭐 내 남편 김똥꼬 보고 있나? 막 이러면서 <laughs> 글을 올리기도 하고, 근데 요즘 아내들도 보배드림을 시찰하고 있다는 거. 네, 보배 형님들 아시겠죠? 전에 작성한 글들 중에 아내한테 걸리면 큰일 나는 글들, 형님들 고민 잘 하셔야 됩니다. 아이디를 숨기시든지 글을 숨기시든지 하나는 하셔야 돼요. 자, 주차선 넘어서 주차한 차량에게 참교육을 시전한 보배 형님의 글이었는데요. 이 글에 달린 댓글도 좀 읽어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댓글을 읽어드리면서 그 댓글을 단 아이디도 같이 밝혀드렸는데, 저는 댓글 작성하신 분도 밝혀드리는 게 예의라고 생각을 했는데 댓글을 쓰신 분 중에는 그걸 원치 않는 분도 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아이디가 나왔어요 라고 한 분이 댓글을 달아주셔서 제가 오늘은 댓글을 숨기고 여러분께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아우, 저걸 어떻게 했어요. 주차 신이네요 진짜. 어? 춘천 아닙니까? 주차 기술 배우고 싶네요. 엘지에 입사해야 하나요? 이 글쓴이가 엘지 직원이었으니까. 역시 강한 자에게 약하고 약한 자에게 강한 아주머니셨네요. 멋집니다. 부럽네요. 어, 저는 솔직히 참교육 시전하는 거 진짜 부러운 게, 예전에 제가 생방송으로 방송을 하면서 집에 오다가 주차장에서 그 밑에 지프 차량이, 지프 체로키 차량이 선을 완전히 넘어서 주차를 한 걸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방송 캠을 켜놓고 주차 참교육을 생방송으로 한번 시전을 했는데 내가 살 떨려가지고 <laughs> 막 부들부들부들 떨면서 이렇게 칼 주차 한번 이렇게 싹 붙여가지고 했는데 그 다음날 가보니까 이 체로키가 이쪽에 공간이 많아서 이렇게 잘 뺐더라고요. 음. 자, 그 다음 댓글도 읽어보겠습니다. 님 같은 사소한 또라이가 있어서 이 사회가 그래도 <laughs> 잘 돌아갑니다.
추천합니다. 님 또라이라고 한 거요. 이쁜 뜻으로 한 거예요. 바쁘신 와중에 귀한 시간 쪼개서 좋은 일 했습니다. 보배 공식 주차의 신 되실 듯 교육 자격증을 획득하셨습니다. 와, 마이크로 컨트롤 주차계의 이윤열이냐? 이렇게 아주 댓글로 응원을 많이 해주셨어요. 자, 이번에는요. 역대급 불법 주차 참교육이 있거든요. 이건 제가 지금까지 보배드림을 눈팅하면서 본 거 중에 되게 역대급이라 기억에 남았던 거예요. 사진 한 장이면 소개 끝입니다. 사진 보시죠. 참고로 무료 공영 주차장이 오 미터 옆입니다. 누군지 몰라도 공장 앞에다 차를 대놨다가 제대로 참교육을 당했는데 이거 차 빼려면 이 지게차 불러가지고요. 이거 밑에 팔레트 이렇게 들어가지고 옮겨야 돼요. <laughs> 이게 어떤 사진이냐면 오 미터 옆에 무료 공영 주차장이 있는데 굳이 남의 영업장 앞에 셔터 앞에 거길 막고 차를 대놓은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분이 참교육을 요렇게 돌로 시전을 하셨습니다. 앞뒤로 벽돌을 하나하나 빼서 옮기던지, 이건 근데 벽돌도 아니고 이거 뭐냐면 그 왜 인도 쌓을 때 보도블럭 가상이에 있는 들어가는 그 큰 기다란 돌 있죠. 그 돌이에요. 야, 이거는 <laughs> 자, 진짜 후덜덜하죠. 이 장면을 목격한 차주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다시는 불법 주정차 하지 말아야지라고 반성을 했을까 모르겠네요. 자, 이 사진을 본 보배 형님들의 반응도 보겠습니다. 저거 샷다 안에 넣을 물건인데요. 저 차량 때문에 못 넣었나 봐요. 얼마나 열받았으면 저렇게 해놨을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 셔터 안쪽에다가 이 돌들을 보관하려고 하다가 이 차 때문에 차도 안 빼주고 그러니까 빡쳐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놓은 건 아닐까. 어, 저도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이 노래가 생각나요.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생각납니다. 저거요, 지게차 안 불러도 가능합니다. 혼자서 수작업으로요. 전문 용어로 까대기라고 합니다. 혼자서 벽돌 한 장씩 나르면 십 분 정도? 고생하면 금방 빼요. 예전에 바위 같은 걸로도 차 막은 거 본 적이 있는데 그게 지대로인데 아무튼 사이다네요. 오죽하면 저랬나 싶긴 한데 사유지도 아니라 공도인데 저래도 될까 싶어요. 아, 그러네. 저 도로가 사유지가 아니라 도로잖아. 아, 그래서 약간 저 벽돌 주인분도 빼주시긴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캬, 시원한 사진이군요. 속이 후련합니다. 앞뒤로 만 번 정도 빼다 보면 나갈 것 같기도 해요. 좌우도 막았어야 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참교육을 시전한 보배 형님들의 글과 사진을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몇 가지 짚고 넘어갈 사연이 있습니다.
주차선을 넘어선 것은 당연하고 두 개 면의 주차 공간을 차지한 무개념 주차, 이 사진과 같은 무개념 주차한 차주들을 볼 때면 사실 우리가 화가 나잖아요. 이런 무개념 두 칸 주차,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없는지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자료조사를 또 친절한 이아나가 해왔습니다. 도로교통법 제삼십사 조에서는 도로 또는 노상주차장에 주차하려고 하는 차의 운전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주차 방법을 지켜야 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반할 경우 운전자는 이십만 원 이하의 벌금이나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하게 되는데요. 또 경찰이나 공무원은 해당 차량의 이동을 명령하거나 직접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지하 주차장에서는 이 조항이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아파트나 백화점 등 건물 지하 주차장은 도로교통법에서 말하는 도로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대법원은 아파트 지하 주차장은 주민이나 관련 용건이 있는 사람만 이용할 수 있고 경비원 등이 자체 관리하는 곳이라면 도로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결을 내린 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무개념 주차를 해도 지하 주차장에서는 강제로 차량을 이동시키거나 처벌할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굉장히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주차장에서는 양심의 주차선을 넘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혹시 그걸 넘으면 법으로는 참교육을 시전할 수 없어도 어마어마한 운전 실력을 가진 보배 형님들이 전국 도처의 주차장에 살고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무개념 주차 차량을 참교육 시전한 보배 형님들의 글과 사진 읽어드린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년에도 많이 읽어드릴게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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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뿅!